남동생에게 매운맛을 보여줄 겁니다.
ASMR 그때 옛날에 콘텐츠에서 했었는데
피디의
제가 하면 다 웃더라고요.
웃겨.
왜?
그냥.
<laughs>
막 요즘에 씹어먹는 분필 막 이런 것도 있고 그거 너무 좋아.
몰라, 난 에이에스엠알이 뭔지 몰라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부터
뭔지 알 것 같아.
나 한 번 성공한 적 있어.
나 언제 운 적도 있어. 라면 먹고 싶어가지고.
에?
진짜 엄마 못 먹게 해서 지금.
엄마 너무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?
난 있어. 너 있냐?
나는 엄마 그냥 끓여 먹으라는데. 외동이 그래서 좋아.
넌 엄청 많지.
있어요.
편도 수술했는데 엄마 몰래
부대찌개 먹었지.
이제 엄잠후라고 타사에 정말 유명한 콘텐츠가 있어요.
베낀 겁니까?
뭘 베껴요.
이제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예요.
뭐가 들리는데?
윤정이의 A S
이렇게 소름 끼치지?
일단 물을 먼저 끓여볼게요. 브루스타 이거 내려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내려?
어머.
아, 이게 안 켜지네요.
라면 다 끓이면 그때 먹을게요.
한 방에 가겠습니다.
따라라라라란 뜬뜬.
물을 넣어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순조로워.
오, 좋은 냄새, 좋은, 좋은 소리. 이거 계속 걸리는데요?
이거 뒤에 남동생한테 부어도 되나요?
어! 뭐 하는 거야?
라면을 먹어볼게요.
솔직히 이거는 막 진짜 이건 안 된다 진짜로.
적당히 처먹고 자라.
오빠 게임하는데 배고파서 이거 까준 거야?
남동생에게 매운맛을 보여줄 겁니다.
너가 벌칙이지 왜 내가 벌칙 받아야 돼?
아니야, 이건 너가 먹어야 되는 거야.
아니 싫어.
아예 빨리. 아예.
너 정신 나갔냐? 와, 지능적인 새끼 이거.
<laughs> 진짜 똑똑하다 나.
에?
수저가 필요할 것 같아요.
왜죠? 왜죠?
아, 리아나 뭐 하고 있는 거야? 이 맛있는 스팸을 이렇게 더럽게 해놓고 지금. 이거만 넣어.
너무한 거 아닙니까?
맛있게 잘 먹을게요.
맛있겠다.
게임이나 해, 새끼야.
스팸 먹어.
내 거야 이제.
어차피 다 먹을 거 아니니까 밥만 꺼내서 잘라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은 칼 사용하실 때 조심하세요.
불 끄고 자라.
이제 계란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물은 끓는데 라면을 언제 넣는 거지? 뭐 하시는 거예요?
나 계란 드셔야 되나요?
계란 넣고 싶어요. 그럼 좀 제발 좀 조용히 하고 하세요.
계란은 남동생 못 먹게.
계란인 건가? 계란인 건가?
어떻게 계란 소리 안 나게 깨는지 아시는 분? 이거 생, 생달걀 맞죠?
아싸.
계란 넣었다. 진짜 다 안 익었어, 미친놈아.
와, 독한 새끼.
이 하이에나 같은 새끼가.
야, 좀만 먹어라. 솔직히 인간적으로 한 입만 먹어라.
원래 덜 익었을 때 맛있는 거 알지?
너 그거 한 입에 못 먹으면 너 빠꾸야, 알지?
좀 식혀서 먹었을 때?
<laughs> 안 돼. 빨리 먹어.
<laughs> 다 끓였네?
아닌데? 이거 오빠가 다 먹는 거예요? 뜨거울 것 같은데.
저도 이제 한 입 먹어봐야겠죠? 원래 라면은 냄비에 뚜껑에다 먹어야죠. 이제 저도 먹어볼게요. 진짜 어이없네요.
너 라면 진짜 잘 끓인다.
한 입만, 한 입에 못 먹으면
이걸 왜 못 먹어?
개어.
나도 에이에스엠알.
아, 오늘 게임 더럽게 안 되네. 아, 진짜.
오빠가 뒤에서 계속 괴롭혀요. 김도영 새끼에게 단 한 입도 주지 않겠습니다. 개꿀맛.
아싸.
이 새끼. 니 건드려서 그래.
소리 안 내고 잘 먹네.
여기서 뺏기면 전 사람도 아니에요.
화사씨. <laughs> 드디어 성공했다.
저희 오빠가 불쌍하니까 라면 줄게요.
라면 혼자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었어?
오빠는 데시벨 같은 거 없나요?
근데 이렇게 끓여서 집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. 너무 맛있어.
다음에 한 번 더 하자.
내가 재밌는 포지션이네.
다 뺏겼어. 그래도 도영이한테 파 준 거는 정말 기발한 생각이었다고 생각해요.
죽여버리고 싶었어.
이걸 또 한다면 제가 오빠를 엄청 괴롭힐 거예요.
난 진짜 잘할 수 있어.
나도 진짜 잘할 자신 있어요. 엄청 괴롭힐
난 그날 안 씻고 올 거야. 몸을 건들지 못하게.
오빠 군대에서 후임들을 막 끼야 와 이러면서 꼬집는단 말이에요. 그 진짜 아파요. 멍들어요 여기. 아, 아 이렇게 해요. 여기 진짜 진짜 아파요.
끼야.
아!